혹시 맨발학교에도 그런 가르침 어떤 철학이라든가 교훈이 있을까요?
맨발학교 교훈도 있습니다.
있어요?
예, 진리는 단순하고 실력은 꾸준함에서 나온다.
음, 네. 네.
음. 작고 단순한 것도 꾸준히 하는 사람이 행복을 잡는다.
음.
맨발 걷기만큼 단순한 게 있을까요? 아, 교재 교구도 필요 없고 아무 장비가 필요 없고 옷만 입고 나가면 되잖아요.
음.
그러나 이 가장 간단한 맨발 걷기도 꾸준히 하는 사람은 반드시 행복을 찾게 돼 있어요. 왜? 본인이 건강을 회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우리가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 것은 물방울의 힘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주 떨어짐, 잦음의 힘이거든요.
음.
결국은 그 물방울이 바위를 뚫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물 하나 잡고 아무리 간단한 것도 꾸준히 하는 사람은 반드시 행복을 찾게 돼 있는 게 저는 이 우주의 법칙이라고 봅니다.
네.
이 우주에 존재하는 것들은 간단한 것은 다 진리입니다. 햇볕, 바람, 공기 이런 것들 간단하면 간단할수록 진리에 가까워요.
음.
그래서 우리 맨발학교에서는 이 작은 맨발이라도 꾸준히 하게 되면 반드시 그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는
어.
네.
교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맨발 걷기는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유치원부터 팔십 대 어르신들까지. 그래서 이제 꾸준히 맨발 걷기를 내년에 하셔서 일단 나의 건강을 찾고 우리 가족의 건강을 찾고 가족의 대화가 더 긴밀해지고 우리 사회가 점점 건강한 사회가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 맨발 걷기를 이제 궁극적으로는 우리 건강 차원을 떠나서 우리 그 스트레스도 내리고 마음의 평안을 갖고 더 나아가서는 맨발 철학, 가장 아래에 있는 곳이 맨발입니다. 이 겸손한 자세. 그리고 이 맨발, 맨손은 어떤 이미지가 있는가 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을 줍니다.
네.
음.
한호학교도 맨발, 맨손처럼. 그래서 이 맨발 걷기를 통해서 건강과 마음과 철학을 갖추는 이천십팔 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네.
우리 변.